이 새끼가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안 쳤어.
한 명, 두 명. 뭐야 이 새끼들? 니네 뭐하는 새끼들이야?
저희 엘에이 최고 거지입니다 사실.
네, 알겠습니다. 제가 두 분에게 오백 달러씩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빠끄.
왔어, 뱄어.
빨리 앞으로 와.
가고 있어요 지금. 네.
어.
아니 오이현 씨 범죄에 손댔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왜, 왜 범죄자들이랑 같이 있는 거죠?
혹시...
이 사람들이 범죄자는 아니잖아요.
어떤 왜 또 범죄자입니까?
<laughs> 하긴 이분들 개화되긴 했습니다.
왜 또 범죄자입니까?
여러분들 혹시 오라라 씨 보셨습니까?
못 봤습니다.
아니요, 못
오라라.
오라라를 본다면 사살한 다음에 저한테 전화를 주십시오.
어, 사살해도 돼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아리 누나.
네.
우리 데이트 언제 해, 아리 누나?
미쳤나?
어?
빨리 가, 출발해.
우리 나중에 같이
아니, 같이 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laughs> 저 새끼 봐.
가 맞지?
어. 그치.
아, 그리고 나 있잖아, 초대권이 어떤 사람이 와서 본인이 노예할 거니까 초대권 본인한테 써주면 안 되냐고 물어봤어.
음.
누군데?
한 벌이라는 친구인데 다른 세계 사람은.
아, 병신, 병신이야? 노숙자 아니야?
아, 노예를 하겠대?
응.
열심히 하겠대?
와서 방지를 하겠대.
나는 일단 찬성인데.
어, 나도 찬성이야.
느려.
하고.
여기
여기야.
어, 여기야?
여기다 여기. 어.
여기 여기. 여기 서서.
뭐야? 야, 왜 솔랭 안 하고 여기 있지?
나는 화탱.
화이트 탱크탑 하나 간다. 이백 원.
오빠 메리아스 너무 멋있어.
여기다 하이를.
난 하이 이거면 딱인데?
잠깐만.
근데 그거를 나와서 입어본 다음에 바, 매치해봐.
어, 그래야 되네.
입은 다음에 매치해. 오빠 그 주황색 바지 너무 멋있어.
야, 너 갱 느낌 좆된다 지금.
흰색으로 가자.
갱 느낌 나?
아니 개쎄 보여.
이거 하나 갈게.
어. 이게 우리가 백인 멋있는 형 한 명.
맞아 맞아.
흑인 멋있는 형 한 명. 좆대잖아 지금 느낌.
어때 이거 어때?
이백이십 원.
이거 어때 이거?
어, 야 잠깐만.
아, 얘네들 안 되겠네.
아, 지연아, 지연 언니.
야 지연아 다시 해봐. 지연아 다시 해봐. 지연아 간다. <laughs> 가자 가자 가자.
빨리 빨리 빨리.
야, 나 근데 지리는 거 뽑았어. 일반적인 도난 물품 뽑았어.
뭐라고?
일반적인 뽑았어. 야, 여기 좋다.
야, 근데 지연이 이, 이 년 왜 이렇게 빨리 나가 계속?
아, 그래? 그 정도?
일 분에 나간다니까 일 분에? 야, 기다려봐. 일로 오라 할게.
아, 이거 보낼게 나도 위치를.
야, 왜 전화가 안 돼 얘네?
잡혔나?
야, 희연이 전화를 안 받는데? 야, 희연이가 갑자기 왜 안 받아 이거?
아니, 운전 중일 수도 있잖아.
야, 근데 잡힐 수가 야 잡힐 수가 없었어. 내 뒤 따라왔으면.
야, 지금 한 번 더 털래 둘이?
어. 가자 가자.
괜찮아?
야.
아, 진짜 좆됐어.
괜찮아?
나 세 개 뜯겼는데 나 내 거 중에 일반이 있었어. 낡은 게 아니라.
야, 우리가 먹긴 했거든? 많이?
응.
우리 한 진짜 총 한 일곱 여덟 개 먹었어. 우리 너네 없는 동안 세 번 더 갔어. 야, 나 잠깐만 템 주고 할 말 있거든?
알았어. 아니 오빠 나도 자초지종 설명하고 싶어 진짜.
음. 우리 이야기 좀 해보자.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면 얘네들이 그 삐용삐용 안 울리고 그냥 스텔스 모드로 온 거야.
어.
그래서 바로 뒤까지 그냥 경찰차가, 그리고 내구도가 튼튼하잖아.
어.
그럼 절벽을 그냥 구르더라고 경찰차로. 그래서 그렇게 하다가 잡혔어. 내 차 다 뿌개져가지고.
네.
내 차 들이박았거든.
근데 주연아.
응?
건스캔두 애니띵만의 룰로 이 분이라는 시간이 주어져 있는데 왜 일 분에 나갔어?
응.
왜 저번처럼 너가 먼저 나가면 왜 항상
아, 나 근데 인정.
야, 이거 받아봐.
걸려?
거래 받아봐.
그러니까 일 분에 나간 이유가 그 하나를 털었어. 하나를 털었는데 다음 상호작용이 안 눌리는, 앉았다 일어났다 해도 안 되고 F 눌렀다 F 풀어도 안 되길래 아 이거 버그구나 하고 나갔는데 다시 들어가면 경보가 울릴 것 같아서 안 들어가 있어.
어...
혹시 이제 음, 답이 됐을까?
근데 계속해서 주연이만 자꾸 빨리 나가던데.
그니까.
아니 근데 그니까 우리가 어디서 잡혔냐면 구석지에 있었어.
그거는-
구석지. 그냥 도저히 도망갈 수 없는 곳.
그러니까 내 말은 자 내가 알려줄게. 우리가 같은 방향으로 갔으면 안 됐어. 왜냐면 한 명 어그로를 끌었어야 됐어.
왜?
근데 그게 나였던 거야. 그리고 왼쪽에 그 샛길이 있었어. 나는 샛길로 내려가면 얘들이 절벽으로 떨어 떨어지지 않겠지. 왜냐면 걔들은 죽으니까 떨어지면.
어...
그래서 절벽으로 떨어졌는데 얘네가 이제
기억났어 개년아?
어?
야야 희연아 참아 참아 참아.
야, 괜찮아. 아니 근데 그래서
야, 야, 피 내가 붙일게.
어 뭐야, 나 권총이 왜 생겼지? 나 권총 없는데?
야 그래가지고
응.
버그 같아.
나는 항상 말했지 너한테 믿기 필요 없다고 주연아.
응.
그리고 너 지금 우리가 세 번 하면서 느낀 거거든?
응.
씨발 담배 매렵네 진짜.
시간 딱 이 분 딱 맞추면 절대 걸릴 일 없어.
그런 거야?
어 진짜 절대.
알겠어.
내가 맨날 일 분 오십 초에 너네 데리고 나간단 말이야.
구경 났어 이 새끼들아! 싸가지 없는 놈이. 구경 구경 났냐고 이 새끼야. 구경.
죽여!
구경. 아 어?
<laughs> 아니 아니
지연아. 지연아. <laughs> 글쎄, 아 죽었잖아.
지연아.
지연아.
지연아. 지연아 내가 그러려고 한 게 아니야 지연아.
이런 미친 새끼를 봤나?
야야야야 찐경 야 진짜 경찰 떴어. 쟤 쟤 쟤 쟤. 야 째야 된다고. 진짜 경찰 떴다고.
아, 야, 개새끼. 아, 때리잖아.
어, 이 새끼야 내 친구.
야, 쳐다봐. 쳐다보냐고. 개새끼야!
야 빼.
개새끼. 이 새끼, 씨발. 개새끼야, 왜 안 되냐고!
뭐야?
야 일단 쟤. 야, 일-
째는 게 미친 새끼야. 존나 많은데.
야 아니 나.
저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야. 야 진짜 경찰 떴어. 이거 멀리 가면은 별 사라져. 좀만 시간 끌어.
근데 혁규 오빠는 왜 죽였어? 혁규 오빠 돈 떨궜대.
에임 미스 얼마 떨궜대?
몰라. 근데 혁규 오빠 십 F인 거 알지?
그치 F지.
그래서 만나자마자 돈 얼마 떨궜냐고 물어보지 말고 일단 괜찮냐고부터 물어봐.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까도 내가 돈 얼마 떨궜냐고 전화로 얘기하니까 지금 나보다 돈이 더 중요하냐고 노발대발하더라.
어. 어.
좁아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진짜.
여기 있다.
오빠! 오빠!
혁규야. 혁규야 괜찮아?
오빠!
오, 얼마 떨궜어 돈?
씨발 새끼야!
혁규야 괜찮아?
돈 얼마 떨궜냐고?
아, 삼백 원.
삼백 원.
와 진짜 개많이 떨궜다.
아이고.
혁규야 괜찮아?
아니, 너 왜, 아니, 너 뭐야? 너 그, 황태산이랑 뭐 한패 한 거야?
그게 아니라 에임이 에임이 미스 났어.
우리 배신한 거야, 확실하게?
왜 그래 또 나한테.
그니까 그니까 내가 나를 의심할 게 아니라 저 사람
너 나랑 둘이 털던 거 기억 안 나? 야 근데 물건 감, 야 감정했어?
둘이 털던 거?
아니 감정하고 있는데 갑자기 사, 살인사건 일어나서 나 깜짝 놀랐.
야 편의점만 들렸다 가자. 나 물 좀 많이 사야 돼.
나 그리고 락핏이 지금 하나 남았어.
야 노숙자한테 하나 달라 하면 하나 공짜로 줘.
응.
아, 그래? 나는 안 받았는데, 아직.
나도 안
어 그럼
어, 그럼 가서
받았는데?
달라 해. 그럼 달라 해.
공짜로 받아.
가- 지금 달라 해.
개쏘님, 혹시 뭔 작업하세요?
네. 저희 작업이요?
예.
음악 쪽 하고 있어요.
아, 음악이요? 아, 형님들 반갑습니다.
네, 연예인님.
근데 멋있게 생겼는데 혹시 lockpick 있으세요?
네. 저희 있긴 한데.
어?
저희는 열다섯 번 정도 작업 진행했습니다.
네. 어머! 혹시 lockpick 어떻게 구할 수 있나요?
그냥은 못 드리죠.
저희 같은 사람들한테 사야죠.
혹시 얼마로 파시나요? 제가 돈이 많이 없어가지고 제가 진짜 시키는 거 다 할 테니까 하나만 주시면 안 될까요? 어디서 얻는지 알려주시면 안 돼요?
팔백 달러.
잘못하면 잘못하면 제가 lockpick이 될 수가 있어가지고.
팔백 달러.
이천팔백 달러.
이천팔백 달러요?
네.
수급처까지 드릴게요, 저희가.
혹시 조금 싸게 안 될까요? 제가 돈 많이 벌어서 가져다 드릴게요.
그런 거 말고 뭐 애교 이런 거는 없나? 오빠들이 조금 심심해가지고.
오빠, lockpick 하나만 줄 수 없나?
아, 오빠가 이게 어디 있더라?
아니, 아니 그럼 형님들 이건 어떠세요? 제가 시키는 일 하나 할게요. 불법적인 일도 합니다. 뭐든 할 수 있습니다.
뭐든 할 수 있다.
네.
근데 우리의 주적은 너도 알다시피 시민이 아니야.
세계 정복을 원하시는 거 아니십니까?
너 뒤에.
아.
감당 되겠어?
저 당연히 감당됩니다. 저 지금 경...
너 그말
그러면 임무를 줄게.
네.
경찰서장 옆에 있는 그 흑인 아저씨 한 명 있어. 곤봉 들고 다니는.
무이 아, 이름이 뭐였더라?
흑인 아저씨.
우리가 그놈한테 당했어, 오늘.
네.
강대만이.
네.
강대만, 대만이의 곤봉을 훔쳐와.
곤봉을 훔쳐옵니까?
어, 그거면 우리가 lockpick 줄 수 있을 것 같다. 그것만 가져온다면 다른 돈 필요 없어. 그 곤봉과 lockpick을 교환해주겠다.
네.
이 말이야.
그럼 혹시 번호, 아니, 저, 번호, 번호 좀, 아니, 저기 잠시만요. 아니, 아니, 아니. 저희 가, 이제 한 팀 아니었.
아, 노숙자 찾아야 되는데 어디 좀
광장.
경찰서 한번 가볼까?
음. 어? 노숙자가 경찰서에는 없지. 왜냐면 거기에 걔는 그럼 혼나지.
나 아까 경찰서에 있을 때 봤는데.
아, 경찰서만 가면 씨발 사고 날 것 같냐 왜?
아무도 없는데?
아니, 사람들이 와서 주우면 안 돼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제가 지금 먹고 살아야 돼요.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제가 좀 뽑아야겠다, 강냉이.
대만 경찰관님, 제가 돈 주셨으니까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그렇게 됐어요.
어.
예.
공무집행방.
미치겠네.
네네, 그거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저기 대만
뭐야?
사망에 이르게 하고 도망갔습니다.
경찰관님의 하는 사람 두 명이
그게 아니라 친구들 많잖아요.
아 혹시
아니 그러니까 문단속을
이 라면 가지십니까?
아니, 제가 누군지는 말씀을 못 드립니다.
나온 거예요.
아, 예, 예.
네, 그냥 그렇다는 말씀 드리고
어, 대만이 형,
어, 아니.
싶었어요.
대만이 형 밥 먹었어?
어, 밥 먹었어. 밥 먹었니?
형 또 개씹 여우 같은 년한테 잡혔네?
아, 얘가 그 아니 우리 경찰관 중에 일을 잘 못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한테 문제가 있어서 그래.
어. 아.
아무튼 연 N씨 감사합니다. 들어가십시오.
근데 뱃소 형님 곤봉 가지고 오라고 하신 거 달라고 하니까 안 되던데요?
어?
뭔 소리라는 거지?
연예인 뱃소가 누구야? 뱃소라는 뭐가 있어?
동생아 내 눈을 바라봐.
예 형님.
너 그런 사실이 전혀 없어?
대- 대만이 형.
진짜 없어?
대만이 형 나 이러면 서운해요 진짜.
<laughs> 알겠어.
박규 형님 곤봉 가지고 오라고 하셔서
어, 조심해, 알겠지?
네.
여쭤봤는데 안 된다고 하셨어요.
아,
제가 언제 그랬어요?
자 일단은 넣어두고 어, 일단은 아니 또 뭐야 여기 아니, 무슨 일이세요?
제 친구 숙자가 여기 갇혀 있다는 소식을 듣고.
음, 숙자 아, 아 숙자.
네네네.
잠깐만 길이 어디더라? 여기다 여기다 있다 이거.
이 새끼예요. 아이 개진단이. 인권들이야.
아이고 아이고.
야, 인권이라고 한 거야? 아 씨발 야, 야, 눈 잡아 얘들아.
아,
노숙장님.
어, 예, 이제 들리네. 뭐라고요?
이쑤시개가 필요합니다. 이쑤시개.
대만 대만 씨.
야, 너네 뭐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저 못 받았, 저희 못 받았습니다.
이 새끼들아, 야 나오라고 나와.
숙자 형이랑 잠깐만 대화 좀 잠깐만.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말하고 싶어?
미안해요.
야야, 쟤 쟤 쟤 여기 장난. 내 지옥이야 지옥 그냥.
야 느낌 왔다.
존나 쟤.
야.
어?
모여 우리 다 다시. 일단 여기 벗어나. 응? 좌회전. 야야야 씨발. 야 씨발. 야 저 새끼 죽었어.
버릴게.
자, 아니.
차가 개박살이.
아 임마! 어, 죄송합니다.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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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
Shut the fuck up, bro.
아, 아, sorry sorry sorry.
눈 안 깔아 이 새끼 이거?
아, 예, 죄송합니다.
너 이 새끼 뭐야? 아, 이 새끼 대가리 빤 거 봐라. 이거 뭔 색이야 이거 교록색 이거 뭐야 이거?
아, 아, 아 죄송합니다.
어, 어디가?
저 샌드위치 먹으러.
샌드위치 먹으러? 자, 저기 저기 있어 샌드위치.
네. 아, 예, 아 오케이. 아니 브로.
응.
아 잠깐만 차문장부 어, 아, 저, 전향 좀 그만하고 총 총 좀 남는 거 있나?
총 줄 수 있지.
어, 나 하나만.
총 줄까?
야, 이 씨발라마! 야, 하지마! 나 차 안 돼! 야!
여보세요?
광장 앞으로 빨리 와.
응, 알겠어.
음.
사인용 차 얻었어, 사인용 차.
나이스.
언제 시작?
나이스.
그래, 나와봐. 그, 나왔어, 여기.
어. 야, 그거 저 육각이차 아니야?
그래? 그거 훔쳐왔는데.
응, 걔- 야, 경찰차 탔는데 쟤?
왜?
아니 뭐 바로 아, 바로 옆에서 도둑질하는데 아! 아!
지금 바로 앞에 있으니까 지금 빨리 얘기해보세요. 나오라고.
지현님 제 차입니다. 나오세요.
어, 이거 제 차 아니에요?
예, 빨리 잡으세요.
아니 지금 우선 차 다시 찾으신 거잖아요.
아니 경찰관님 아니에요? 바로 옆에서 제 차를...
육각이 씨발 새끼야 닥치고 가라.
닥치고 가라 씨바 새끼야.
아, 예, 죄송합니다.
꺼져. 뒤지고
사이좋게 지내세요.
네네.
네.
우리 사이 좋아요. 그치?
아니 오빠.
에이미 부탁 들어줘.
어.
아 우리 시청 가서 민생지원금이나 받자.
알았어. 야, 그럼 야 그거 똥차야. 일로 와. 아이 형님.
예.
민심지원금 얼마죠?
랜덤입니다.
사장님.
Two! 와! 고!
아 씨발.
와!
얼마?
나 합치면은 육천.
아니 얼마 나왔냐고.
아 육천이백. 아 나 이천이백에 삼천구백칠십육. 너 얼마 떴어 총?
나 천오백 원 두 번 떴어.
걔 벌레네 그냥. 야 일로 와봐.
어.
야 내가 통장이 마이너스 통장이야.
그럼 나한테 줘. 내가 넣어놓을게.
내 돈, 내 돈 가지고 있어라.
알았어.
잘 갖고 있어.
내가-
너 계좌에 잘 갖고 있어야 된다 이거.
아 나 계좌에 내가 바로 넣어놓을게.
어. 옷은 나중에 또 쇼핑 시켜줄 테니까 오빠들이.
오빠 할 말 있어. 빨리 우리.
뭔데?
나 움직여.
내가 물어봤는데 다른데 다섯 명 해가지고 한 명씩 야가다 맡아서 야가다 존나 한 다음에 제작 뚫으려고 하고 있대.
응. 맞아. 그래서 낚시하러 갈 거야.
어.
아 낚시를 해야 돼?
내가 낚시할 때 한 명을 데리고 갈게. 내가 쫄다고 하나 생겼거든?
아 쫄다고 누군데?
그 육각, 육각이라고 김육각이.
아 각이.
육각이가 왓소뱃소 보고 싶대. 기다려봐.
어. 근데 나 아무나 안 만나주는데 이거? 괜찮아?
<laughs>
어, 저 탐지기 있어야 돼.
여기 우리 대장님이야. 우리 대장님.
대장님이요 드디어?
어.
어디?
여기.
야, 너, 야, 너 깽단 하고 싶어?
대장.
Ayo, shut the fuck up. Ayo, shut the fuck up.
Shut the fuck up.
Ayo, shut the fuck up.
대단한 갱 조직인 줄 알았는데 너무 이거 소꿉놀이 갱단 아니에요?
아 예? 소꿉놀이라뇨.
이 새끼가 건스캔드 애니띵을 무시해?
육각님.
저는 갱단이 되고 싶은데 여기 너무 이게 커리어가 좀 없어 보이는데.
미안한데 우리 우리만큼 절도 많이 해본 팀 없어요. 저희
저 전범입니다.
저희는 경찰이랑도 거래를 텄어요.
그래.
육각씨.
아, 전문적이네.
그치.
야, 너 담배는 필 줄 아냐? 새끼야?
담배 필 줄 알아? 이거는 우리의 상징이야.
담배 잘 핍니다.
담배 필 줄 아냐고, 새끼야.
저 돌담 펴요.
잠시만요.
어, 네네네네.
자, 본인들 차 저기 있습니까?
아니요, 없어요.
어 잠깐만. 어 이거 제 차.
저희 뚜벅이에요.
어, 이거 제 차예요.
아, 사람이 죽었나
이겁니까?
이거 제 차예요.
오중 충돌이 오중 충돌인가요?
자, 씨 불법 주정차로 벌금 끊도록 하겠습니다.
벌금 얼마죠?
불법 주정차 오십 달러 인정하십니까?
아 오십 달러 지금 바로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씨발 진짜!
네, 없는 척 해야 된대요.
이거 또 야, 저, 쟤 뭐야? 저저 뭐야?
야 합의금 받아. 야 희연아 삼백 달러로 뜯어내. 삼백 달러.
아니 영호야 이게 뭐.
야 이거 또 정수키야?
그래서 사장님이
어.
와 씨발 미친년 이거. 어제 나 담그더니 오늘도 담그네.
못 참았어.
아니면 경상도.
정당 방위로 어제 서장님께서 끝내주셨는데 왜 자꾸 날 괴롭히지?
아니 그니까 뒤끝이 개쩐다니까.
뭘 왜 자꾸야.
아니 내가 먼저 안 건드렸잖아 수키야, 그치? 너가 먼저
그래서 내가 미안하다 했잖아.
미안하다 하면 단가.
아, 사람 치고 미안하다 하면.
나도 그런 사람 죽여놓고. 아!
아 아 아 야
미안해요.
단가?
잠깐만. 야 희연아 괜찮아? 야 아 야 야 야 야 야 야!
나도 아주 빠스.
아, 아 좋아요 지금. 정, 아 미친 거 아니야 얘. 야 미친 경찰아.
좋아요.
좋아요.
아니 아니 벌금이 총 얼마 나온 거죠?
보고 완료?
아, 여기 있어?
오백 달러 나왔습니다.
야 정수키.
아닌가요, 경찰관님?
죄송해요. 제, 죄질이 그렇습니다.
근데 이거는 경찰관 경찰관들은
너무 시간이
야, 자 조용히 해봐.
행사할 수 있고.
야 정수키.
수 있습니다.
네.
확인했습니다.
잘 들어 내 이야기. 어제 내가 끝났다니까 일이. 서장님이랑도 이야기가 돼서 다 끝났다고 해결이 됐다고.
멋있다.
나도 오늘로 끝났어.
근데 보복살인을 또 하면 안 되지. 수키씨. 내가 깔끔하게 오백 달러만 받으면은 내가 뭐 청구 안 할게.
놀리는데?
나 방금 벌금 냈어.
오백 달러 주면 돼.
아니 수키 씨 삼백 원으로 하자. 삼백 원 많이 봐줬다.
이 여자 독하네.
삼백 원만 줘. 우리 희연이가 거래 담당이니까.
됐어요. 저 가자.
네.
오빠 받았어 돈.
받았어? 야 수키야. 내 나 너같이 개또라이 같은 년들 좋아하거든.
너 내 맘의 구속이야.
수키야?
나 도끼 어, 어 아니 나중에 말할게.
어 너 마음에 든다. 가자.
아니 이거
내가 알려줄게. 이리 와.
어 나오셨다.
Hovered above me.